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21일이고요. 긍정확언 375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태도를 바꾸면 인생의 가치까지 바꿀 수 있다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이다. 김종원 작가님이 쓰신 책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열정적인 사람도 순간순간 처리해야 할 일에 치여서 살다 보면 가끔 이런 생각에 답답해질 때가 있다. 이렇게 사는 게 대체 무슨 의미가 있나? 내게도 과연 빛나는 시간이 찾아올까? 정말 많은 일을 하면서 쉬지도 못하고 살았던 것 같은데 돌아보면 자신의 지난날이 한낱 먼지처럼 가볍게 느껴지는 순간이 누구에게나 똑같이 다가온다. 그럴 땐 지금도 바다 어딘가에서 흐르고 있을 파도를 생각해보라. 파도는 여기에서 저기로 억지로 떠밀려서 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시선의 태도를 바꿔서 내가 스스로 간다라고 생각하면 파도 조각 하나하나가 모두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 생명으로 보이게 된다. 이처럼 시각을 바꿔서 생각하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인생이라는 바다는 절망하는 사람에게는 끝없이 절망만 보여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찾는 자에게 희망만 안겨준다. 절대로 변하지 않는 진리이니 꼭 기억하라. 삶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면 일상의 선택이 바뀌고 마지막에는 인생의 가치를 더할 수 있다. 나의 인생은 절대로 떠밀려서 가는 삶이 아니다. 스스로 선택한 것을 하나하나 처리하는 과정을 통해 나는 이미 어제보다 오늘 더 아름다운 내가 되었다. 결코 나의 존재는 사라지지 않는다. 내가 분투하며 보낸 어제가 오늘의 내 삶을 지켜주고 있으니까. 절망하는 사람에게는 끝없이 절망만 보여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찾는 자에게는 희망만 안겨준다. 라는 이 내용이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리세요? 저는 지금 이 긍정확언을 375일째 해보면서 작년 7월 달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중간중간에 많이 건너뛰고 해서 지금 오늘에 이르러야 겨우 365일을 하고도 10일째 더 하고 있는 건데요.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 안에서 수많은 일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제가 희망을 찾겠다라고 선언하고 목표를 이루고야 말겠다라고 생각하고 지속적으로 이 목표를 외치다 보니까 아, 내가 과연 이 목표를 이룰 수 있을까라는 이런 생각보다는 아, 당연히 나는 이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믿어버리게 된 겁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그 말을 계속 내뱉고 내가 그렇게 될 것 같다라고 나는 이미 잠재의식 속에서 무의식 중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말을 하고 있으니까 결국 나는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삶이 되게 답답하고 뭔가 나만 안 풀리는 것 같고 뜻대로 다 안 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주변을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도 똑같거든요. 근데 그 똑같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내가 생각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내 삶의 방향이 바뀌고 내 삶의 가치가 바뀌는 겁니다. 그 하나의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엊그제 밀양아리랑배 전국 풋살 대회를 나갔습니다. 거기에서 그 9월 달에 저희 아이들이 3등을 하고 우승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흐름을 타서 이번 대회도 꽤 기대를 했습니다만 그 9월 달만큼의 경기력이 나오지 않고 일단 4강전에서 7대1로 완전 대패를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대패를 하고 나니까 3등 했다라는 것을 SNS에다가 자랑하는 게 너무 쪽팔리더라고요. 부끄럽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항상 아이들에게도 그렇고 부모님들에게도 그렇고 내가 얘기한 게 결과보다는 과정을 봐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해놓고서는 저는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바꿔먹고 이 시행착오를 겪는 그 과정들을 보여줘야 되겠다. 왜냐하면 그런 과정들을 7대1로 패배를 했지만 결국 이게 끝이 아니라 이거를 기점으로 우리 아이들은 반드시 성장하고야 말 테니까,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 될 테니까 라는 그런 희망적인 메시지를 375일째 계속 하다 보니까 그 7대1로 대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 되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준 아주 귀한 그런 결과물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났더니 갑자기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했던 것처럼 결국 절망하는 사람에게는 절망만 보여준다라고 했잖아요. 거기서 내가 절망을 하고 아, 7대1로 패배를 했어. 우리 아이들은 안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했다면 저는 더 나아가지는 못하는 거지만 7대1로 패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 과정들, 이런 경험들 저런 경험들이 쌓여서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 되는 데까지 꼭 필요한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게 겸허히 받아들여지더라고요. 그리고 왜 그 상황에서 우리 아이들은 매번 잘해야 되고 매번 이기기만 해야 되고 지면 안 되는지, 지더라도 왜 좋은 경기력만 나와야 되는지는 단순히 그냥 저의 욕심인 거더라고요. 안 좋은 경기력이 나올 때도 있고 그 과정들을 통해서 또 좋은 모습이 만들어지고 또 그런 대패함 속에서도 아이들이 더 노력을 하게 됨으로써 더 단단해지는 과정인데 왜 그렇게 생각을 하지 못했을까? 결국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못했지만서도 그게 채 2시간이 안 돼서 생각의 전환이 됐고 결국은 나는 희망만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니까 내 태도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결국은 대한민국 풋살에서 유소년에서 최고가 되겠다라는 그 목적지가 있으니까 이런 과정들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자산이구나, 경험이라는 자산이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예를 들면 매출 3천만 원이 나왔다가 2천만 원으로 떨어지고 8천만 원, 9천만 원이 나왔다가 5천만 원으로 떨어진다면 그거는 경기가 힘들다, 아 힘들어 죽겠다, 돈이 안 된다 라고만 생각하고 계실 건가요? 아니면 그 떨어진 거에 대해서 하늘에서 내게 준 성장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실 건가요? 내 태도가 어떤지에 따라서 방향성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절망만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절망을, 희망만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희망을 가져다 줄 테니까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첫 번째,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두 번째, 나는 내가 좋다. 세 번째, 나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다. 네 번째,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간다. 다섯 번째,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여섯 번째, 나의 정체성은 연봉 2억 원을 버는 창원풋살 아카데미 경영자 잘될 운명 황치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일곱 번째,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여덟 번째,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아홉 번째, 창원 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열 번째, 창원 풋살 아카데미 매출 5천만 원을 달성했다. 11번째, 창원 풋살 아카데미는 선수단 100명 달성했다. 12번째, 땅 5,000평 규모의 부동산 가치 100억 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풋살 is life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업가가 됐다. 13번째, 김해시 풋살연맹 최초로 유청소 FK 실내 풋살리그를 개최한 유일한 도시가 됐다. 14번째, 이렇게 절망보다는 희망을 찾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서 설명한 것처럼 삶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면 일상의 선택이 바뀌고 마지막에는 인생의 가치를 더할 수 있다. 결국은 태도를 바꾸는 게 우리의 삶의 전부다라는 것을 토대로 내 태도를 견고하게 좋은 쪽으로 계속적으로 바꿔나가기 시작을 했더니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창원 풋살 아카데미 매출 5천만 원, 그리고 선수단 100명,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 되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출판사와 계약을 해서 책을 출간했더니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고, 수많은 곳에 강연 의뢰가 들어오고 수많은 자영업자분들에게 영향력을 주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됐다. 모든 것이 반드시 다 이루어졌다. 감사합니다.